안돼 안돼. 헐크 다가오는 속도 너무 빨라. 아니야. 오! 뭐야? 헐! 잠깐만. 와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병맛 전쟁 게임에 어벤져스들이 나타났다고 해서 갖고 왔습니다. 바로 보러 가시죠. 자, 이번 모드는요 바로 해적 팩션의 커스텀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눌러보면은 토르, 헐크, 호크아이, 캡틴 아메리카 이 녀석들이 잔뜩 등장을 해 있어요. 이 모드가 어떤 모드냐면요 여러분들, 지난번에 우리 원펀맨 나왔던 그 모드 기억하시나요? 원펀맨 모드에 새로운 유닛들이 추가가 된 겁니다 여러분들. 이 원펀맨 제작자 상당히 고퀄리티 모드 만드는 걸로 유명한데 어떻게 만들었는지 일단 첫 타자 토르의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머리가 왜 초록색이지? 뭐지? 크로마키를 빼달라는 것인가? 아니 잠깐만요. 머리가 초록색인 토르, 그리고 스톰브레이커를 들고 있네요. 레이저 무기. 그리고 갑옷은 이거 스파르타 갑옷인가? 아무튼 예, 몸매가 이렇게 뛰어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팔다리는 약간 병약한 것 같은데 아무튼 스톰브레이커 토르가 나타났고요. 이 토르의 위력도 한번 봐야 되잖아요. 우리 squire들 <laughs> 소환되는 거 알고 비명 지르는 것 같은데, 우리 squire들을 얼마야 이거? 2만원이네? 2만 명까지 부르긴 좀 그렇고 한 60명 정도 상대해봅시다 토르로. 오케이. 자, 토르의 위력을 보여줘. 스타트! 토르 뛰어듭니다. 아무도 없는 곳으로. 오! 와, 뭐야, 오! 와, 잠깐만요. 토르 이거 이펙트가 엄청난데요? 야, 전기랑 폭발이랑 같이 일어나네. 그리고 저 멀리까지 날아가는데? 맵 바깥까지 날아가는 것 같아 친구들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요즘 너무 자주 나오는 편집이긴 한데 와, 겁나 멀리 날아갑니다. 뭐 보이지도 않아. 와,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이 토르 역시 이 모드 제작자는 진짜 고퀄리티예요. 하나도 허투루 만드는 게 없어. 토르 스톰브레이커 들고 제대로 돌격스 맞고 날아가는 친구들. 아주 살아있는 애들이 있니? <gasps> 최후의 적입니다. 약간 예, 불편해 보이죠? 오! 순식간에 덮쳐가지고 박살을 내버리는 우리의 토르. 와, 이펙트 엄청나다잉. 너무 엄청나서 눈부셔서 안 보입니다 토르님. 와, 2만원짜리 토르의 엄청난 위력을 보고 오셨습니다. 진짜 200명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컴퓨터 터질 것 같은데 일단은 뭐 내일 아니야. 내가 터지는 거 아니니까 컴퓨터가 터지는 거니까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200명의 squire들이 완성이 됐습니다. <laughs> 아무리 토르라도 200명의 검투사를 이길 수 있을까요? 그거는 좀 궁금한 부분이긴 합니다. 스타트! 렉 걸리는 거 보소. 자, 슬로우 모션 돌려볼게요. 자, 토르, 오! 와우! 야, 주변으로 전기 쫙 날아가는 거 보소. 와우! 야, 이게 사람이 많아지니까 더 많은 전기가 지금 옮겨 타는 것 같아. 스플래시 데미지가, 그죠? 주변을 빙글빙글 돌면서 나가네, 번개가. 대박 멋있음. 그니까 Bring me Thanos 하면서 뻥! 한번 때려줘. 빵!
뽕 차오른다. 그 토르 뽕 아시죠 여러분들? Bring me 타노스의 그 토르 뽕. 빵! 우후! 와씨. 야, 근데 검투사들 그 와중에 일일이 계속 때리고 있어. 나 같으면 무서워서 절대 칼질 못하고 도망갔다. 이 녀석들 정말 충성심이 대단한 녀석들이야. 어떤 녀석들인지 모르겠는데요. 와우! 진짜 멀리 날아간다 이. 와, 진짜 개간지. 역시 토르. 저는 어벤져스에서 토르가 진짜 간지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항상 우리의 토르. 솔직히 거기 중에서 제일 멋있긴 해, 내 개인적으로는요. 와우! 얼마 안 남았어 벌써. 야, 200명이나 처리했는데 얼마 안 남았어? 나 1인칭으로 한번 볼까요? 야, 체력 꽉 찼는데요? 이게 뭐야? 더 때려봐 얘들아. 간지럽다 간지러워. 역시 신입니까 신? 간지러워 죽겠어요. 스페이스바 공격. 와우, 박살 내버리기. 잘가 친구들 안녕. 또 왔어? 빠세! 마무리. 다음은 헐크의 차례입니다. 헐크! 초록색 피부 구현해놓은 거 보소. 역시 아이스 자이언트가 헐크의 위치를 대변했군요. 이 헐크의 위력은 얼마나 대단할지 또 궁금한데요. 2만원입니다. 토르랑 똑같은 돈이고요. 이번에는 또 200명의 검투사를 또 놔야겠네. 시작부터 200명 넘으면 너무 렉 걸려서 우리 헐크의 활약상을 제대로 못 볼 것 같아서 일단 100명 정도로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죽는 거 똑같아 얘들아. 수고. 자, 헐크의 위력 고고싱! 가자 헐크! 빠! 우와! 야, 펀치 한 방에 몇 명 날아가는 거야. 우와, 멀리서 보니까 개간지. 그저 빛 헐크! 미쳤다. 야, 이거는 근접샷으로 한번 다시 봐야겠는데요. 아니면 내가 1인칭으로 한번 다시 볼게요. 1인칭. 자, 내가 검투사 중 한 명입니다. 아, 안녕! <laughs> 야, 어디까지 날아가냐 이거. 철푸닥. 그렇게 검투사 왕군은 사망. 아니, 공격력도 공격력인데 이 공격 속도가 말이 안 되네. 계속 쳐요. 보세요 여러분들. 속도가 저 빨리 감기 안 했거든요. 예, 물론 빨리 감기 같은 기능은 없습니다만, 근데 속도를 보시면은 미쳤습니다. 그냥 계속 때려요 이렇게. 2펀치, 1펀치, 3 강냉이 그냥 계속 날려버리기. 와, 그리고 한 방에 날아가는 게 이게 양이 토르랑은 잽이 다르네. 역시 헐크인가? 이것이 헐크인가? 역시 대단한 능력을 가진 우리의 헐크 한 명도 살려보내지 않죠. 분노의 화신이니깐요. 요번에는 호크아이. 호크아이인데 2,000원이네. 야, 잠깐만. 토르랑 헐크는 2만원인데 호크아이 2,000원. 그래요. 예, 그렇게 합시다. 아니, 야, 너무, 너무 성의 없는 거 아니야? 야! 나 지금 호크아이 팬들한테 두드려 맞으려고 지금 이거. 아니, 너무 기본템으로 만들어 놓은 거 아닙니까? 이게 실화야, 이거? 아니, 그래요. 호크아이가 이렇게 간단하다면 뭔가 능력이라도 대단하겠지. 일단 2,000원어치 검투사 220명, 200명도 아니야, 20명이야. <laughs> 야, 아까 토르랑 헐크를 막 200명, 100명이랑 싸웠는데 호크아이 20명 실화야? 일단은 한번 테스트해보도록 하죠. 호크아이 2,000원에 걸맞지 않은 능력을 보여주길 바란다. Go!
와우, 잠깐만. 호크아이 쏘는 게 화살이 한 방에 두 발 정도 날아가고, 약간 하나 아니네. 두 발은 일반 화살, 한 발은 뭐야, 로켓일 때도 있고 로켓이 아닐 때도 있네?
아하!
뭐야, 랜덤인가? 아니, 화살 랜덤 생성이 돼요? 말이 됨? 일단 세 발씩 쏩니다. 그리고 역시 하는 게 하나도 없군요. 아, 정말 슬픕니다. 호크아이가 이렇게까지 평가 절하를 당할 줄이야. <laughs> 난 상상도 못했어. 그러면은 헐크를 잡으려면 호크아이 혼자로 될까? 안돼, 안돼. 헐크 다가오는 속도 너무 빨라. 아니야. 오! 뭐야? 헐! 잠깐만. 야, backstab 능력 오지지만 죽었습니다. <laughs> 일단 이렇게 호크아이에게 backstab 능력이 있다는 거 확인했고요. 캡틴 아메리카입니다. 근데 가격이 15,000원이네. 이 제작자는 분명히 토르 헐크보다 캡틴 아메리카를 싫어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네. 잠깐만, 잠깐만, 모자이크, 모자이크, 모자이크. 아, 캡틴 아메리카가 묠니르가 아니네. 아, 나 묠니르인 줄 알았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니, 스톰브레이커를 들고 있는 건가? 스톰브레이커 버전이냐? 아, 그러네. 캡틴 아메리카 근데 옷이 약간 그 캡틴 아메리카 1 시절에 왜 2차 대전 시절에 입던 그런 느낌이 <laughs> 좀 강하긴 해요. 왜 이렇게 후줄근하지? 이건 그 미국의 빵댕이가 아닌데, 이 빵댕이는 뭔가 왜 있잖아요. 왜 캡틴 아메리카 하면 역시. 아무튼 캡틴 아메리카입니다. 방패가 자기 몸만 해요. 잘하면 키랑 비슷하겠는데? 아무튼 방패 기능이 정말 궁금한데 설마 방패 막 날리나? 너무 궁금하죠? 바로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5,000원이니까 한 50명 정도로만 하죠. 아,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 그냥 더 자세히 이 친구의 활약상을 보고 싶어서 캡틴 아메리카 출격! 봅시다! 뭐야, 방패를 날리진 않고요? 스톰브레이커를, 오! 야, 근데 모션이 여러분! 야, 잠깐만, 모션이 미쳤다. 이게 보통 이렇게 모션이 이렇게 잘 안 나가거든요? 근데 모션이 되게 자연스럽게 나가네. 그죠, 여러분? 이거 좀 슬로우 모션으로 보고 싶은데? 이거 병맛전쟁에서 구현할 수 있는 최고의 모션입니다. 최대치예요. 모션 최대치. 와, 잠깐만, 이건 좀 더 자세히 봐야 됩니다. 이거는 제작자의 능력을 칭찬할 수밖에 없네. 이거는 좀 더 많이 불러가지고 슬로우 모션으로 좀 관찰을 할게요. 150명입니다. 갑시다. Go! 자, 여러분, 제가 칭찬했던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캡틴 아메리카 등장할 때 다른 캐릭터들은 그냥 칼을 헥 헥 하는 휘적휘적 하는 느낌인데 캡틴 아메리카는요, 도끼처럼 휘두를 때 보세요. 보셨죠, 여러분? 휙 들었다가 내리 꽂는 이런 모션 굉장히 자연스러운 것이, 근데 병맛전쟁에서 이렇게 모션 자연스럽게 구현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한 번 더 보여주세요.
오, yes. 와, 잠깐만. 잠깐만. 공격력 자체는 지금 토르보다 더 높은 것 같은데? 그죠? 더 번개가 많이 뻗어나가는 느낌? 확실히 모션 좋다. 와, 방패로 내려찍기. 자, 도끼에 휘두르. 와, 잠깐만. 방금 방패 봤어요? 제대로 내려찍는 모션? 괜찮은데, 모션 괜찮아? 누워서까지도. 아, 이건 안 괜찮은데. 예. 자기의 방패에 깔려가지고 <laughs> 누워서 싸우는 캡틴 아메리카가 있다? 뿌슝빠슝 뿌슝. 와, 방패 뒤치기 보셨습니까, 여러분? 굉장히 자연스럽고요. 와, 이거 토르보다 더 다수를 상대할 때 더 좋은 것 같은데 공격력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무튼 우리의 캡틴 아메리카였습니다.